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BMW M 때문에 인생 조질 뻔한 남자.
네. 네.
하지만 아직도 비엠더블유를 사랑하는 남자.
네.
예, 사실 저희 예전에 저희 차량을 협찬해 주셨던 분이에요.
아, 네.
예, 한 삼, 사 년 전에 최근에 또 저희 이제 광고 미팅을 하다가 만났는데 차 얘기하는데 또 이상한 에피소드들이 너무 많은 거야.
저 좀 사연이 많죠?
예.
네. <laughs>
그래서 제가 바로 섭외가 들어왔는데, 아, 이분이 이상해.
네. 네.
취소를 두 번 했어.
아, <laughs> 네.
아, 안, 한다 그랬다, 안 한다 그랬다, 한다 그랬다, 안 한다 그랬다. 오늘도 또 막 아침에 만나 그랬다, 또 오후에 온다 그랬다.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, 저를?
아, 사, 사연이 많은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이거 내용 안 좋으면은 저 진짜 가만 안, 못, 집에 못 갑니다, 오늘.
아, 열심히 해야죠.
네, 말 똑바로 해주십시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있는 그대로.
네.
우선 비엠더블유만 다섯 대 정도 새 차로 사셨죠.
엑스 식스, 삼십디, 오삼공디, 엠쓰리 컴페티션, 엠 오오공디, 엑스포 엠.
네. 네. 마지막으로, 야, 이 차는 이제 이십일 년식 엑스포 엠이고, 먼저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에프 팔십 엠쓰리를 탔을 때 하늘에서 뭐가 루프로 떨어졌다고.
네, 현재. 네. 네. 네.
근데 자차가 들었는데 그거를 보험 처리가 안 됐다고.
그게, 네. 당연히 보험이 가입돼 있으니까 보험사에 문의를 했죠.
자,
처음에 태풍에 의한 그 기물파손은 보험 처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 어디였나요?
삼성화재요.
그게 몇 년도였죠? 이천.
이천십팔 년도에 아마 태풍 엄청 크게 와, 왔었던 적이 있어요.
네네.
그때 상황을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, 집에서 쉬고 있는데 옥상에 보통 옛날 집들은 이렇게 환풍기 같은 게 이게 있어요.
네. 네. 네, 그렇죠. 네.
그게 이제 떨어져 나간 거예요. 태풍에 의해서 바람이 너무 세서 그 C필러 쪽으로 떨어지면서 C필러가 이제 다 박살이 났죠.
네.
뒷유리도 이제 금이 가고, 그래서 이제 보험사에서 처리를 못 해주겠다.
네.
이제 금액이 또 상당하더라고요.
네네.
그때 사백 얼마 정도 나오는 걸로 이제 기억하는데, 당연히 제 차 자차가 들어있으니까 해줘, 해줘야 되는 게 원래 보통 맞는데 안 된다고 해서 제가 따졌죠.
네네. 네. 거라고. 어. 네. 네네.
그래서 보험 약관에 처음에 들 때 엄청 작게 문구가 적혀 있더라고요.
네.
그거를 체크를 해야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다. 진짜 처음 듣는 얘기하고 당황스러웠었는데 이제
자연 천재지변에 대한 손해배상을 그걸 체크해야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다.
그쵸. 근데 보통 이제 보험사 쪽에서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를 거의 안 하죠.
네.
예, 그런 일이 거의 없으니까.
그리고 요즘에는 대부분 다이렉트로 하기 때문에 더더욱 확인하기가 힘들 텐데.
그쵸. 예. 그쵸. 웃지 못할 사연이 좀 있었고, 엠쓰리로. 예.
아, 그래서 저희 제가 이 말을 듣고 한번 알아봤어요.
네.
근데 지금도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는 천재지변에 의한 손해를 공통적으로는 면책사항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배상을 안 해준다.
아.
자차 가입 시에는 태풍, 홍수, 해일에 의한 손해 보상은 가능하다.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데 다는 못 해봤고, 이제 삼성화재, 현대해상, 동부화재 이렇게 전화해봤는데 삼성화재는 자차를 가입해도 그런 특약이 따로 없다 그러더라고.
음. 네.
그래서 그러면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냐, 그러니까 상담원 분이 재량껏 상황에 따라서 뭐 해줄 수 있다, 뭐 애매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아. 안 해준다는 거죠, 한마디로.
그러니까 뭐 비싸면 안 해주고 뭐 싸면 해주고 기분에 따라서 뭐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안 해준다는 거죠. 네.
날씨 좋으면 해주고.
네.
그리고 현대해상은 자차 가입 시 사 차 손해 보장 확대 특약이 자동으로 가입돼서, 그러니까 현대해상이 제일 좋았어.
아.
그리고 동부화재는 자차 가입 시 지진에 의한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지진 특약도 별도로 마련돼 있고, 그러니까 이게 보험사마다 조금씩 달라요.
네, 잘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. 그래서.
예, 근데 이런 일이 저는 사실 한 번도 없었지만 제 친구도 차 타고 가다가 태풍 때문에 간판이 떨어져 가지고 맞은 적이 있어요.
네. 아.
진짜 말 그대로 자연재해일 경우에 생기는 일이라 아이 뭐 설마 설마 하고 넘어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좀 이런 일이 이렇게 정말로 당사자가 여기 나오셨으니까 마스크 쓰고.
그쵸? 네. 네. 네.
예.
<laughs> 아, 그래서 요번에 제가 현대해상으로 바꿨어요.
또 귀걸이. 예.
원래 삼성이었다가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이 차부터는 바꿨습니다.
아, 또 여기 또 방패 귀걸이 하시는 이런 분들은 또 솔직하신 분들입니다.
<laughs> 네, 그렇죠.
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엑스포엠에 대한 이제 차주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네.
예, 출발을 해 주십시오.
들리셨나요?
들리긴 들리는데, 예, 아직 지금 냉간시가 아니라서 그런가요?
네, 네, 작죠? <laughs>
좀 저희가 운행하고 와서?
어, 그래도 작은 편이에요. 저 지나가잖아요. 저, 저 정, 저 정도는 아니지만.
아, 저 팝콘 저거 진짜.
<laughs>
장점은 이 세미 버켓 시트, 질 좋은 가죽, 이거 빼고는 없다.
네. 네, 이 시트 빼고는 이렇게 딱 제 마음에 와닿지는 않아요, 솔직히.
네. 그것도 앞좌석.
네, 뒤에는 진짜, 네, 진짜 뭐 말을 할 수가 없고요.
네. 네.
네, 음.
네네. 뒤에 reclining 되나요?
안 돼요. 네.
그리고 얘가 에스 오십팔 엔진 들어가잖아요.
네.
엠쓰리하고 엠포에 들어가는.
네.
냉각 쪽으로 굉장히 신경을 써가지고 그게 이제 운전을 하면서도 뭔가 열을 덜 받고 있다, 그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나요?
네. 에프팔십 탔을 때는 조진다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조졌을 때는 안으로 좀 열이 좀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좀 났는데 얘는 그런 건 없어요.
네. 아, 실제로 얘 팝콘 터지죠?
예, 예. 해볼까요?
네.
안 터져요. 예.
어, 터지는데? 저 예전에 시승했을 때 터지던데?
예. 그러니까 저도 시승차를 탔을, 탔을 때 터졌거든요.
네. 네.
근데 얘는 안 터져요. <laughs> 근데 그 이유, 아니, 야, 진짜 지금 안 터지잖아요.
아, 이거 그거 말도 안 돼.
예.
아니, 터졌던 것 같은데?
안 터져요. 원래 알피엠 바꿀 때 빠박 이게 나야 되는데 얘는 안 나더라고요.
네. 네네.
엠쓰리 컴페티션이랑 뭐 지금 이 차랑 엔진은 뭐 신형이지만 detune한 거잖아요.
네.
이게 팝콘도 작고 뭐 냉간시는 거의 비슷하다고 칠 수 있는데 지금 배기음 들리세요?
네네. 네. 네. 지금 안 들리죠?
네.
아니, 지금 무슨 모드인데요?
지금 일반 모드인데
어, 스포츠 엠 모드.
엠투 켰, 이게 지금 킨 거예요. 킨 거, <laughs> 안 나요, <laughs> 소리가.
어, 근데 뭐, 어, 이거는 좀 아쉽다.
네, 그러니까 뭐가 둥둥둥둥둥 하고 밑에서도 이제 좀 이게 있어야 되는데
어.
아, 아쉽다.
이렇게 바- 악셀을 밟으면 나는 정도?
그치. 원래 정차 때도 뭔가 이렇게 흥분할 수 있는 예열, 야, 이제 너 출발하면 뒤졌어.
예, 예,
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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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M의 이름에 걸맞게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예, 예, 가자. 약간 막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절대 없습니다. <laughs>
기존에 탔던 고성능에 비교해서.
그러니까 제가 고성능 S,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고성능 아니죠? 네.
예, 고성능 에스유브이를 처음 타다 보니까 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기존의 세단에 비해서는 좀 취약한 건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지금 이 차를 봤을 때는 직발은 괜찮은데 그 코너에서는 솔직히 잡아 돌리면 좀 무서워요. 튕겨 나갈 것 같은. 사륜인데도 유턴이, 유턴을 할 때 악셀을 조금만 깊게 밟으면 뒤가 돌아요.
네. 네. 얘 이제 경쟁차 그 지엘씨 육십삼 에스 걔랑 이제 마칸 지티에스, 어, 얘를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?
네. 네. 네.
그 전에 그렇게 엠쓰리로 비엠더블유를 호되게 당했는데.
일단 벤츠는 제가 BMW 다섯 대 타기 전에 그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를 잠깐 탔었어요.
네. 네.
지금 신형 말고 그 전 버전이죠. 그것도 아무래도 쏘는 차잖아요.
네네.
예. 그거 진짜 무서워요. 이거 더 이상 밟으면 차가 뒤집어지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운전자가 느끼기에 좀 안정감이 전혀 없어요.
네. 안정감. 아, 네.
빠르긴 빨라요. 팝콘도 잘 터지고 뭐 알피엠도 뭐 자유자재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차에 안정감이 없어서 대신에 이제 비엠더블유가 운전자가 느끼기에는 좀 더 운전할 때 스포츠성이랑 그런 걸로 좀 안정감이 있지 않나.
네. 네. 네.
포르쉐는 좀 넘사벽이고요. 예.
아, 근데 진짜 딱딱하다. 아, 너무 딱딱하다.
그래요? 저는 맨날 타고 다녀서 잘 모르겠는데.
아, 이거 너무 딱딱하다. 그리고 이제 단점을 여러 가지 한 일곱 개 정도로 해주셨는데, 어, 본인도 여기 써놨네.
네.
불규칙하고 운전자가 예측하지 못할 정도의 하드한 승차감. 아니, 본인 이렇게 써놓고서 방금은 또 자기는 모르겠다고.
그러니까 살짝살짝 다닐 땐 괜찮아요.
네.
약간 이렇게 울렁꿀렁, 꿀렁꿀렁 하거나 좀 요철을 지나갈 때.
네.
그러니까 앞바퀴 뒷바퀴가 이게 되게 강하게 묶여 있잖아요. M이다 보니까.
네.
앞에는 앞에 끼리 꽉 묶고, 꽉, 꽉 묶어 놓고 뒤에는 뒤에 끼리 꽉 묶어 놓으니까 놓으면 조금이라도 막 울컥거리는데 지나가면은 막 차가 막 진짜 막 앞뒤로 따로 논다 해야 되나?
네. 네. 아. 아.
거기다 이제 코너까지 생기면 이제 좀 무섭죠.
네.
장거리 못 타요, 이거는.
근데 이거 주행거리 제가 아까 보니까 꽤 많던데. 장거리 못한다고 분명했죠?
사천이백 탔네요.
네, 몇 개월 됐죠?
삼 개월 됐네요.
<laughs> 장거리 못한다고 해놓고, 야, 아, 난, 나는 근데 이런 게 너무 귀엽고 좋아.
<laughs> 자, 네. 음.
아, 이런 게 좋아.
아, 근데
아, 솔직히 이거 누구한테 피해가는 건 아니잖아.
그쵸.
나 이런 게 왜 이렇게 귀엽죠?
있는 이대로 얘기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, 원래.
뭐가 있는 이대로 얘기를 안 해가지고 내가 지금 귀엽다고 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아, 자, 자.
네.
그리고 이제 단점 쭉 말해 주십시오.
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 변속 충격 같은 게 있잖아요.
네.
인위적으로 주는 이렇게 땅, 땅, 땅 이렇게 하는.
아, 그 코르사 모드 같은 거.
예, 예, 예.
음, 팍.
예. 근데 그 느낌이 이 차에 와서는 없어졌어요.
어, 왜 그거를 뺐지? M인데?
그러게요. 엠오공디도 있었는데 이 차에는 없어요.
네.
M인데. 그래서
아, 그럼 또 기분을 못 내겠네.
재미가 없죠, 아무래도.
아,
근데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하만카돈은 제가 회사 차를 소렌토 하이브리드를 같이 병행하면서 이제 타고 있는데 그게 좀 더 좋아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
음질이. 그정
소렌토에는 무슨 오디오? 크웰인가요?
아니요, 그 기본인데 그 기본 오디오랑 이거랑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아, 그 정도로 얘가.
예, 일단 트렁크가 높은 박스는 실 수가 없어요.
아, 이건 쿠페형인데.
근데 제가 BMW 전에 이보크를 잠깐 탄 적이 있었어요.
네. 네.
트렁크에 좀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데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요.
네.
일단 안 닫혀요.
어,
조금 노, 조금만 높으면 트렁크 문이 안 닫힐 정도로, 예, 작습니다.
네. 아, 또 저는 항상 또 이제 판매량 뭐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요.
네. 네.
이 급에서 판매량은 마칸이 그냥 압도하더라고요.
그러니까, 네.
시월까지 판매량이 마칸 뭐 이 점 영, 마칸 지티에스 합쳐가지고 거의 칠백 대 팔렸고, 예, 엑스포엠, 엑스쓰리엠 합쳐서 이백 대도 못 팔았어요.
네. 아.
그리고 지엘씨는 뭐 사십삼, 사십삼 쿱, 육십삼 에스 다 합쳐가지고 뭐 오백 대 정도. 아, 포르쉐가 마칸, 카이엔, 파나메라는 엄청 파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이제 그 비엠더블유랑 벤츠에 비해서 중고차 방어율이 제일 높잖아요.
네. 네.
포르쉐, 예.
포르쉐가. 네.
그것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. 예.
저는 이 포르쉐 마칸이 음. 이 세그먼트에서 이렇게, 어, 독주하는 거를 보면서 느낀 게 딱 두 가지인데, 점점 더 브랜딩의 중요성, 포르쉐라는 아무래도 브랜딩을 보고 사시는 선택이 많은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제는 자동차 시장도 여성 오너를 잡아야 된다.
네. 음. 그렇죠.
마칸 카이엔은 여성분들이 아주 엄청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예, 네. 네. 네.
지금 뭐 전에 이보크도 탔고 벤츠도 탔지만 그 뒤로는 지금 비엠더블유만 다섯 대를 계속 신차로 샀잖아요.
네.
어, 여러 가지 뭐 악재가 있었는데도, 그런데도 계속 비엠더블유를 고집하는 이유는 뭐예요?
네. 이제 한 가지로 딱 정의를 내리자면 재밌어요.
네. 아, 차가, 아, 잠깐만.
예.
<laughs> 얘는 재미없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이제 전반적으로 재미가 없어요, 차가. 예.
아,
그러니까 그 전에 탔던 차에 비해 재미는 없는데 그래도, 그래도 비엠더블유니까, 예, 재밌다.
네. 아, 그래도 비엠더블유다.
예.
아, 이거야 바로.
예. 영,
아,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브랜딩은 이게 첫, 첫 차 잘 만들면은 이렇게 충성 고객이 되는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왜 그런지는. 뭐 종류가 많잖아요, 요즘에는 차종별로.
네. 네네.
근데 일단 눈에 안 가고 그 음,
네네. 그럼 앞으로도 또 비엠더블유를 살 의사가 있습니까? 재구매 의사.
여유가 된다면 비엠더블유를 타고 싶어요.
네. 최근 차 다섯 대를 신차로 구매했는데 각각의 그래도 특성. 그러면 가장 먼저선 엑스 식스부터.
그냥 전형적인 에스유브이?
아, 아.
네, 뭐 군더더기 없는?
그러고 나서 산 게 오삼공 디.
그거는 이제 완전 후륜이었거든요. 그 차부터 좀 비엠더블유에 대한 운전 재미? 예, 그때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.
아.
스포츠 모드 누르고 일반 모드랑 좀 완전 다른.
네.
그래서 아, 그거 참.
그러고 나서 산 게 엠 쓰리. 네.
근데 제일 재밌는 차였고 약간 직렬 육 기통에 대한 느낌이 제일 좋았어요. 지금, 지금도 직렬, 같은 직렬 육 기통이지만 그 회전 질감이 되게 좋았어요.
네.
예.
그러고 산 게 엠 오십 디, 그 다음에 엑스 포 엠인데 엠 오십 디는
엠 오십 디는 일단 연비 제일 좋았고요. 스포츠성은 뭐 다 동일하게 다 똑같고, 예.
걔는 사륜이었죠. 그러면은 삼오공 디하고 엠 오십 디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었어요?
어, 천지 차이 나죠. 그거는 마력에서도 틀리고 힘이 비교가 안 됩니다.
네.
일단 엠 오십 디가 더 재밌어요.
아, 그렇, 네.
예. 공도 깡패라고 하잖아요. 그게.
그, 어,
예. 그리고 그거는 조금 알피엠을 오천까지 쓰면서 휘발유차 타는 그런 느낌이 나요.
네네.
엠 오십 디는.
근데도 디젤의 한계는 있죠.
조루?
아, 그런 느낌?
<laughs> 예.
아, 저는 사실,
으 하다가 이제 안, 이게, 아, 이렇게 돼요.
아, 저희 이제 오삼공 디 저희한테 협찬해 주신 차를 타면서 이제 또 그것도 또 이제 안 좋은 에피소드가 있었잖아요.
<laughs> 네. 예.
아, 갑자기 차의 모든 사운드가 꺼졌었죠.
예.
아무 이유 없이.
주차하면은 보통 시동을 껐을 때 이제 소리가 나잖아요.
네. 네네.
예. 근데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상하다? 그리고 다시 껐다 켰는데 시동 켰는데도 소리가 안 나요.
그때 이제 거의 신차였는데. 네.
예, 그때 이 주? 이 주?
네네.
예, 그 정도였는데 클락션 빼고는 소리가 다 안 났어요, 그때.
네네. 어, 그래서 소리가 안 나가지고,
한 다섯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너무 저도 열이 받아서 이제 돌아온 답변은 어디가 고장났는지 우리도 모르겠다.
아,
그러니까 <laughs> 예.
아, 어떻게 무책임한 말을 하냐. 아, 아니, 자, 나 이게 너무 황당해.
응.
이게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사람 미치는 거거든.
예. 예, 그쵸.
아, 이런 경우가 저희가 처음이라, 어, 최대한 빨리 어떻게 어떻게 할 뒤에 플랜에 대해서 우리 소비자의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되게 무책임한 말을 던져버리면은 이, 이게 완전히 돌아버리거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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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프리미엄 브랜드 그 서비스 센터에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말은 아니죠, 그게.
네.
예.
그쵸. 그래가지고 우리 차주님이 씨발 나 여기다 똥 싸버리겠다. 그 말.
예. 지, 지, 지.
<laughs> 아니, 그 정도 말할 수 있어. 진짜 솔직하게 할 수 있어, 이거.
예.
나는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진상 떠는 거.
한창 유튜브에서 막 나왔어요. 뭐 벤츠 그 골프채.
예, 푸시고.
예.
예. 근데 그제서야 그분들도 아, 이 사람 진상이다.
예.
어, 제대로 해줘야겠다 해가지고 막 독일에 연락하고 해가지고 뭐 처리를 해서 뭐, 뭐 부품을 주문해가지고 그 부품이 왔는데 이제부터가 또, 또 열받아.
예. 부품 받고 나서 저는 이제 아, 이게 고칠 수 있다는 생각에 딱 차를 맡기러 갔죠.
네? 네. 네.
근데 이, 이 부품으로 인해서, 아, 잠깐 다시 할게요.
네네.
이제 그 부품을 그, 아, 이거 저, 아, 얘기를 못 하겠는데? 어떻게, 네.
아, 그러면은, 아, 이것도 내가 얘기한다고 하도 욕하니까 이거 제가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아, <laughs> 네.
우리 차주분이 이제 독일에서 부품이 왔다 그래서 갔어.
네. 음.
근데 그분들이 이거를 처음이라 그래가지고 너무 허둥지둥 막 우왕좌왕한 모습을 보여가지고, 안 그래도 나 이것 때문에 너무 지금 예민한 상태인데, 아, 얘네한테 맡기면 안, 안 되겠다.
네. 아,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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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그냥 이 부품 내놔.
네.
그래가지고 차주분이 다니시는 샵 가서 말끔히 교체를 해서 이제 복구가 됐죠.
응? 네.
맞죠? 그럼 개인 돈을 들여서 그걸 교체를 하셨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해서 따로 보상 요청하진 않았죠?
원래는 요청해야 되는 게 맞는데 꼴보기 싫었죠, 솔직히.
네네. 아, 그래, 마음이 그냥 해가지고.
예. 예, 그냥, 아예 내가 그냥 알아서 내가 할게. 예.
네네.
더 말해봤자 뭐, 뭐 주저리 주저리 말 많으니까. 예, 그.
네네. 아유, 그래도 나름 진상이 아, 아니네, 우리 차주분이.
예.
씨발, 나 여기다 똥 싸버리겠다. 그 말.
예. 지, 지, 지.
오늘도 또 팁 하나 나왔죠.
네.
이런 일이 생기면 그냥 똥을 싸버리겠다 그러면은 지점장이 벌벌 떠니까.
아, 예.
근데 그런 상황까지 사실 안 가야 돼.
그쵸. 예.
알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이제 BMW 때문에 인생 조질 뻔, 그것 때문에 사업도 막 안 되고 막 그랬잖아, 사실.
네. 그, 그, 그것 때문은 아니고요. <laughs> 꼭
<laughs> 아, 그러면은 엑스포엠 한마디로 설명하자면?
누구 하나 이 차를 M으로 보지 않는다.
정답.
네.